아, 이곳이 바로 아, 뭐야?
지금 절 아, 뭐야?
아니에요? 청년 맞아요, 이 사모님.
아니, 하다, 하다 보니까 불법적인 일도 하게 되고 막 취업이 안 돼가지고 취업이 안 돼가지고 불법적인 일을 하게
네. 아, 사모님. 아, 잠깐만. 네, 안녕하세요. 제가 공부하다가 어제 밤새가지고 코피 터진 미니라고 합니다.
아, 네. 저 이천십오 년 졸업하고 아직까지 오 년차 취업준비생 네, 임정빈입니다.
아니, 우리 자 카메라에 우리 나오는 거 맞아요? 저기요. 선생님.
아, 이 친구는 취업이 돼가지고 지금 저 기분을 몰라요.
아, 아, 아 선배님, 아 선배님.
기분도 우울한데 뭐 짠하고 시작할까요?
아쉬워 죽읍시다. 오늘 오랜만에 선배가 불러서.
네, 오전 열한 시긴 한데 이게 진짜 별미거든요.
또 여기 세트로 이렇게 세트 또 와줘야 돼.
네.
어?
아, 어제 밤새 공부해가지고. 네, 코피 났어요.
어.
이게 저 지금 커피랑 섞여 있어요. 짭조름할 거예요. 선배 일단 좀 먹어봐도 되나요? 저 지금 일주일, 한 달 동안 밥을 못 먹어가지고.
네, 아니. 한 달 동안 밥을 못 먹어.
네, 힘들어가지고 밥을 못 먹고.
아, 어제 삼 인분 먹는 거 제가 보긴 했어요. 삼 인분 먹는 거 보긴 했는데
예.
네. 아, 청년인데 스토리, 인스타 스토리를 되게 열심히 올리고.
코다리찜.
아, 그거 저 아니에요.
아, 그래요?
네, 그거 영업 저기 돈 받고 하는 거라서.
제가 아.
가장 베스트 메뉴 차돌박이 떡볶이.
음, 맛있어요.
어떻게? 맛있으세요?
밥 먹고 싶다, 밥. 음.
맥주도 가. 응. 직장인들 오면 좀 자괴감 좀 들 것 같으니까 좀 빨리 먹고 빨리 나갈게요.
그러니까, 아, 맞아. 여기 점심시간이랑 회사원들이 엄청 많이 올 거야.
음. 아, 누구는 이렇게 취업해가지고 회사 다니는데.
우리는 오픈 시간 기다려가지고 여기 들어오고 말이야.
아유.
살짝 눈물 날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제발 우리 집 안 불쌍하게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우리 괜찮아요.
아, 잠깐만, 이거 단어, 어제 외운 단어 좀 생각 좀.
아니, 언니는 표정이, 오! 아, 아, 컨셉 뭐야?
어디 뭐 면, 면접 준비했어? 야, 요즘 토익 준비하는 거야?
아, 토익도 준비하고, 그냥 바리스타 자격증 <laughs> 준비하고.
<laughs> 어디 취업하고 싶?
아, 카페.
할릭스? 어디 취업하고 싶은데? 없는 것 같은데?
어, 있어, 있어.
<laughs> 어디가 없는 것 같긴 한데.
지금 원래 요즘 청년들이 또 많이 힘든 게 이제 꿈이 없잖아. 지금 내가 꿈이 없어.
아, 그래서 유튜브 한다 그러던데. <laughs> 할 거, 할 거 없어서 민정이 유튜브 지금
<laughs>
에이, 설마.
미니비니 한다고 좀 들었어.
아이, 그럼 안 해요. 아이, 공부해서.
민정이가 무슨 유튜버야.
아, 저 낯가려서 그런 것 같아요.
에휴.
난 이엔에프피티, 재기 발랄한 활동가.
근데 전공이 뭐지?
가지고. 예?
전공이
정말 경영할 거야. 저 바리스타 자격증 이제 따려고 공부했었어요.
바리스케요? 바리스케 하우스?
바리스타 자격증 따려고.
<laughs> 진짜로요?
예.
근데 이거 카페 알바하는데 하나도 상관없잖아요.
아, 소용이 없잖아요.
창업하는데도 필요 없고 이게
예, 진짜로 하려고 인강 그거 틀어놓고, 에, 이렇게 다 이걸 노트 필기할 필요가 없이 다 노트 필기된 거 프린트를 뽑을 수 있더라고요.
뽑았으면 돼요? 아. <laughs>
선배 뭐, 뭐 하시는데 열심히, 제일 열심히 사시는 거 아니에요?
아, 그, 방송국에서 피디하고 있어.
뭐, 방, 어?
아.
아, 그 방송국 들어가셨구나.
어디?
거기 있잖아요. 그 여자 둘이 대표인.
아, 송은이 김숙 거기? <laughs> 비보티비, 비보티비. 아, 비보티비. 아, 저희도 근데 그런 시절이 있었잖아요. 약간 딱 졸업하고 되게 막연했잖아요.
아, 그렇지, 그렇지.
너무 공감돼요.
음. 진짜, 진짜 오히려 더 막연했어. 뭐 누가 방향을 제시해주는 사람도 없고. 그때 그래서 진짜 미니비니 시작했잖아요.
맞아. 맞아, 진짜 맞는 얘기야.
<laughs> 할 거 없어서는 아니고. 예.
자존감 낮아져가지고 너무 못 마시거든요.
예.
진짜 자존감 낮아질 필요가 없는데
근데 또 비교가 되잖아.
그렇지.
많은 상황이 그렇게 만들게 되는 것 같아요.
맞아. 지금 우리도 목에 뭐 줄 걸어야 돼, 지금.
그러니까 나도 나 지금 학생증이라도 가져올 거야.
나 로망이었거든. 아, 뭐.
오늘 목걸이 안 하고 있었는데.
아, 뭐 이거, 이거라도 이렇게 걸으라고?
야, 팀원이라도 꺼내. 어, 없긴 해.
이거 이 얘기야?
나는 일단 청년만이 할 수 있는 거는 솔직히 요즘 들어 생각하는 건 미팅이랑 소개팅. 서, 미팅 같아, 미팅.
나 꽈팅 이런 거.
어, 사람 만날 데가 없어. 사람들이 미팅을 많이 하더라고.
맞아. 그 직장팅 있잖아요.
어, 직장 팀도 청년, 어.
근데 우리 직업이 없어서.
<laughs> 어, 못해. 어, 난 약간 요즘 들어 미팅이라는 또 생각도 들고.
결혼하셔서.
이렇게.
아, 청춘시대 들어가 보셨어요?
아, 저한테 드라마 보지 마세요. 아, 네.
아, 이제 봤어요?
아니요, 저
아, 그거 보면 진짜 청춘을 담은 그 얘기가 청춘시대가 있어요.
뭔데요? 어떤.
그 딱 이제 대학생의 이제 쉐어하우스에서 있으면서 그 여자들과의 남자들과 학생들의 그 심리.
남자 셋 여자 셋은 알아요. 그런 거, 그런 거 말하는 거죠. 논스톱?
그게 청춘이지. 아, 나 대학 가면 지금 논스톱처럼 그게 다 같이 합숙하는 줄 알고 얼마나 설레했었는데. 길거리 캐스팅 안 되나요? 어? 길거리 캐스팅.
뭐 아메리칸 캐스팅 맞은편에 있던데.
그, 아, 그래?
어디서 여기 방송국이 있냐고. 아니 누가 그래.
아니, 이제 회사도 길거리 캐스팅 같은 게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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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예인 말고도.
딱 봤을 때 좋은 인재상. 어, 좋은 인재.
관상 보고
관상 보고 자네 우리 팀 경영학과에 들어오셨구나.
자네 자네.
어, 걔도! 이러면서.
취업 길거리 캐스팅.
취업계 길거리 캐스팅 한번 당해보고 싶어.
아, 나 진짜 너무 멋있다. 그 맨날 이게 정장 입고 다녀야겠네. 야, 이렇게 다니면 안 돼.
<laughs>
그래서 취업 길거리, 취업 사기는 들어봤는데 취업 길거리 캐스팅은 청년. 청년 하면 딱 떠오르는
청년.
청년.
저는 가능성.
너 해봐. 가능성? 나는 좋을 때다.
오. 지금.
이 정도면 약간 이제 자기 세대가.
아, 말했잖아. 아까 우리 스물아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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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나만 청년이고 여기 어른.
아, 약간 어른.
아,
아, 생일이 지났어요. 만 스물아홉이에요.
어쩔 수 없네.
아, 지금 모든 이 힘든 시기를 걷고 있는 청년 여러분들, 아, 내 자신한테 하는 얘기예요.
어떻게? 네.
지치지 말고 항상 즐거운 일이 있으니까 힘내서 버텨가지고 우리 같이.
즐거운 일 언제 와요, 진짜?
지금 즐겁잖아요.
아, 아 소소한 곳에서.
소소한 즐거움. 요즘에 뭐 소확행을 즐기는 그 세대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살아가 봅시다, 여러분.
네.
어, 선배.
근데 머리카락 너무 출연해요.
예.
여러분도 코로나 조심하시고 우리 모두 힘내요. 하나, 둘, 셋, 파이팅!
화이팅!
나부터 먼저 힘냅시다.
예.
나만 잘하면 돼. 네. 내가 보니까. 그래.